자, 금잔디 씨가 부른 일편단심.
아.
아, 역시.
아니요, 저는 노래 부르는
아, 예, 예.
음.
동안에 우리 추가열 씨가 이렇게 뒤를 돌아서 기타를 조심스럽게 막 같이 쳐주셨잖아요.
네, 네.
왜 그 갓난아이를 낳은 그 엄마들이 이렇게 왜 등 돌리고 젖 먹일 때, 아이 모유 먹일 때 이렇게 하는 그 고귀한 행동 있잖아요.
네, 네. 네, 네.
그 뒤를 돌아서 기타를 막 치시는데 그 모습이 연상이 되는
네.
어,
거예요.
어.
그 왜 뒤를 돌았냐면 기타 소리가 지금 마이크에서 너무 크게 들릴까봐 뒤를 돌려서
네.
음.
아.
치니까 아주 밸런스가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 혹시 노래를 다칠까봐 그렇지만 뭔가 좀 해드리고 싶고 해서 했는데 뭐 그렇게 보이셨다고 감사합니다.
아. 아. 아니, 일편단심이라는 노래가 또 굉장히 추가열 씨한테는 의미가 있는 네, 노래라고 해서.
제가 애착이 가요. 왜냐하면 추가열이라는 작곡가 가수가 맨 처음으로 만든 그러한 성, 그 트로트 곡이에요. 그러니까 일 호 곡이에요.
아.
그 일 호 곡을 히트 시켜준 거예요, 금잔디 양이.
아.
예, 그러니까 저는 정말 뜻깊은 곡이고 제가 힘들 때 이 노래를 가끔 들어요.
아. 네.
금잔디 씨 이 일편단심을 들으면 되게 가슴 뭉클하고 참 그런 것 같아요.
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.
아, 맞아요. 정말 그럴 때 있어요. 아, 네, 이러, 이랬었지.
음. 음.
다시 심기일전하자. 뭐 이럴 때도 있고 힘들 때 들으면 마음이 캄 다운이 돼서 기분이 되게 편안해질 때도 있고 그래요.
음. 금잔디 씨한테 곡을 너무 많이 주시더니만.
네.
예.
너무 또 전략적인 멘트였나요, 이게?
예.
예?
자, 사십오 분 교통정보 듣고 정리해야겠습니다.
아.
자, 티비엔 교통정보센터로 갑니다.